두 사람이 자리를 잡는 데 큰 도움이 된 지역 주도형 청년 일자리 사업. 청년 일자리 사업인 만큼 창업뿐만 아니라 취업에도 도움이 되는 다양한 유형의 사업이 이뤄지고 있습니다. 많은 청년이 이 사업을 통해 창업을 하거나 취업에 성공했고 만족도도 높은 편입니다.
뭐 저도 사실 혼자 이렇게 고민을 많이 하고 취업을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결국 해답은 지원 사업을 통해서 낼 수 있었는데요. 아르바이트하는 근처에 뭐 청년 두드림 센터라는 곳이 있더라고요. 그 입구에 배치된 브로셔나 이런 걸 다 읽어봤죠. 제가 그때 처음 이제 시에서 운영하는 청년 지원 프로그램이 있다는 걸 알았고요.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본인이 희망했던 해외 영업 직군의 기업의 면접을 볼 수 있었고 취업에 성공했습니다.
연간 직무교육에 관련된 온라인, 오프라인 강의나 뭐 도서 구매를 할 수 있는 지원금도 제공해서 개인 직무 능력 향상하는 데 기회를 많이 받았습니다.
취업준비 준비생이라는 신조어가 나오고 자영업자들이 무너진다는 얘기가 나오는 이천이십일 년.
저희도 창업하기 전에는 뭐 회사 취업 준비도 굉장히 많이 하고 고민도 엄청나게 많았었는데 조금 더 다른 지역으로라던가 아니면 좀 더 시야를 더 넓히면 내 자리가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희도 여기까지 와서 창업을 하게 될지 몰랐었으니까.
다양한 지원 사업이 많으니까 인터넷에 검색하시면은 정말 쉽게 다 나오거든요. 그런 거 보시면서 자기한테 맞는 취업이라든가 아니면 창업 그런 것들을 잘 찾아서 할 수 있을 거예요. 화이팅! <laughs>
경력도 짧고 사회 경험이 조금 짧다 보니까 취업에 조금 어려움이 있었어요. 회사에서 지티에스 사업과 연계하여 지티에스 사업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퀼트 공예에 대한 정보를 유튜브로도 제작하고 있고요. 에스엔에스 활동, 그리고 퀼트 제작에 필요한 제작 설명서나 실물 도안, 그다음에 퀼팅 템플릿이라고 있거든요. 그것도 제가 주로 제작하고 있습니다. 제가 대학을 졸업하고 이제 전공을 살려서 이제 금정구 쪽에 취업 자리를 알아보다가 전공과 맞지 않는 자리들이 많더라고요. 시각 디자인 업무를 이제 학원을 다니면서 배우다가 제가 경력도 짧고 사회 경험이 조금 짧다 보니까 취업에 조금 어려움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회사에서 지티에스 사업과 연계하여 직원을 뽑는다는 공고를 보고 지티에스 사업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가장 만족하는 건 일단 금정구에 거주하면서 일을 할 수 있다는 점이고요. 업무적인 내용을 금정구에서 따로 교육을 해주셨어요. 뭐 에스엔에스나 구글 키워드 광고를 이용한 홍보법이나 유튜브 영상을 어떻게 업로드하고 영상을 찍고 올리면 대중들에게 어필이 될지에 대한 교육도 있었거든요.
그런 교육도 저한테 많이 도움이 되었고 업무에 적응할 수 있는데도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회사 내 분위기가 굉장히 유대감이 좋다고 해야 되나요? 공예를 다루는 성별이 아무래도 여자분들이 많잖아요. 그런 경우에서도 이제 뭐 소통이나 이런 점이 원활하다고 볼 수 있고, 기업의 뚜렷한 목표의식, 그런 목표의식이 뚜렷하면 제가 따라가면서 배우기도 쉽잖아요. 그런 부분이 저에게도 장점으로 다가왔습니다. 제 주 업무가 에스엔에스나 영상 자료를 업로드해서 대중들에게 퀼트라는 것을 홍보하는 건데요. 퀼트라는 게 사실 접하기가 조금 어렵다고 저는 처음에 느꼈어요. 퀼트 공예에 대한 정보를 영상으로 만들면서 대중들이 나도 할 수 있구나, 접근성을 높이면서 퀼트를 대중화시키는 게 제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취업의 문턱을 너무 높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정부에서도 지원하는 이런 사업들이 많으니까 알아보시고 지원하시면 취업의 문턱이 많이 낮아질 수 있으니까 너무 겁먹지 마시고 용기를 갖고 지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